채널 Ride & Driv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기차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2026 현대 아이오닉 6 롱레인지 모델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확장된 주행거리, 그리고 고급 기능들로 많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화이트 컬러의 세련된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지금부터 외관, 성능, 인테리어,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2026 아이오닉 6는 공기역학적 효율성과 미래적인 디자인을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유선형의 쿠페 스타일 실루엣은 공기저항을 줄여 효율성을 높이고 매끄러운 라인과 숨겨진 도어 핸들, 미래지향적인 LED 조명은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전면부는 불필요한 요소 없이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보여주며 측면에서는 긴 휠베이스와 스포티한 바디 라인이 돋보입니다. 후면부의 픽셀 스타일 LED tail lamp와 스포일러는 독창적인 정체성을 강조합니다. 특히 화이트 컬러는 미래적인 매력을 더욱 강화시키며 날렵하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아이오닉 6 롱레인지가 확실히 기대를 충족시킵니다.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 주행 조건에 따라 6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듀얼 모터와 사륜구동 시스템을 통해 매끄러운 가속과 강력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순간적인 토크 반응으로 빠른 추월이 가능하고 낮은 무게 중심과 정밀한 조향으로 안정적인 주행감을 줍니다. 또한 첨단 배터리 관리 시스템과 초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짧은 시간 안에 수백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충전할 수 있어 일상적인 주행뿐 아니라 장거리 이동에도 매우 실용적입니다. 실내는 현대차의 혁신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친환경 소재를 적극 활용해 지속 가능성을 고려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잃지 않았습니다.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와이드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매끄럽게 통합했고, 최신 connectivity 기능은 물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완벽히 지원합니다. 다양한 색상을 선택할 수 있는 무드 조명은 안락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넉넉한 뒷좌석 legroom과 평평한 플로어 구조는 승객들에게 여유로운 공간감을 주며 방음 성능 또한 뛰어나 조용하고 쾌적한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안전 사양도 풍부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긴급 제동 보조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었고, 원격 주차 보조 및 고급 내비게이션 기능 등도 제공해 운전자의 편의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가격대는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테슬라 모델 3 롱레인지와 같은 경쟁 차량 대비 합리적인 가격에 긴 주행거리와 풍부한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전기차 전환을 고려하는 소비자들에게 훌륭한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 현대 아이오닉 6 롱레인지는 단순한 전기차를 넘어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미래적인 디자인, 강력한 성능, 첨단 인테리어, 경쟁력 있는 가격까지 더해져 전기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이 차는 꼭 리스트에 올려야 할 모델입니다. Ride & Drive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화이트 컬러의 현대 아이오닉 6 롱레인지를 자세히 리뷰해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심층 리뷰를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